구디의 야매 주역. 화수미제. 각 효의 변화. 첫 번째 효는 음입니다. 음의 효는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은 보호하고 키워나가는 힘입니다. 아직 맨 아래에 있어서 다른 사람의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도 스스로 옳다고 생각하는 현재의 모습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은 나타냅니다. 그렇지만 가장 아래에 놓여 있는 이번 효의 위치에서는 아직 전체적인 맥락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이해하지는 못할지도 모릅니다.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좋지만 그것만이 답이라고 생각한다면 독선의 길로 빠져들 수 있으니 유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 효는 양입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추진력을 나타내는 양의 효가 아래쪽 괘의 가운데에 놓여 있습니다. 그런데 추진력이라고 하는 것이 꼭 앞으로 나아가는 힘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방향을 틀어주는 힘도 추진력이 될 수가 있고, 진행 방향의 반대로 추진력을 발휘하여 갑작스럽게 멈춰서거나 아예 뒤로 돌아가는 것도 일종의 추진력으로 볼 수 있습니다. 새로운 방향을 찾아서 길을 나서는 것도 좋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새로운 변화만을 찾아 앞으로만 달려나가는 것만이 옳지는 않을 것입니다. 새로운 것의 유혹에 현혹되지 말고 적절한 무게중심이 어디에 있는가를 항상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세 번째 효는 음입니다. 아래쪽 괘의 마지막에 다시 나타난 음의 효는 더 높은 곳을 향하여 새로운 도약을 하기 위한 탄탄한 기반을 다지는 모습을 그리는 듯합니다. 새로운 괘를 맞이하기 직전의 위치에 놓여 있지만 이전 상태를 의미 있게 마무리하지 않은 채 무작정 다음 단계로 옮겨간다면 새로운 도전의 결말도 그 이전과 마찬가지로 흐지부지 끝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이 아래에 놓여 있는 음과 양의 효를 통하여 지금까지의 상황에서 유지해야 할 것과 정리해야 할 것을 파악하는 과정을 통해서 멀고 험한 길을 나서기 위한 마음의 준비를 끝마쳐야 할 것입니다. 네 번째 효는 양입니다. 아래쪽 괘를 지나오면서 하나의 단계를 완전히 마무리하였다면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는 지나간 것을 뒤돌아보며 후회하지 말고 온전히 앞을 바라보고 달려나가야 합니다. 이제부터 시작되는 일은 단순히 쉽게 시도해보고 안 되면 포기해도 되는 도전은 아닐지도 모릅니다. 이미 하나의 문을 닫은 다음 새로운 문을 열고 지나와 버렸고 다시 원래의 상태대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어쩌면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앞에 놓여있는 길을 따라 아주 오랜 시간을 달려나가야 할지도 모릅니다.
다섯 번째 효는 다시 음입니다. 이번 괘의 첫 번째 음의 효는 불확실한 상황에서 자기 자리를 유지하는 모습을 그리고 있었고, 두 번째 음의 효는 새로운 시작을 위해 현재의 상태를 마무리 짓는 모습을 그리고 있었다면, 마지막으로 나타나는 음의 효는 새로운 도전을 유지하기 위한 끈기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위쪽 괘의 한가운데에 놓여있는 음의 효는 전체 상태를 지배하는 힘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그러한 위치에 끈기 있고 성실한 모습의 음이 놓여 있어서 우리가 선택한 길에 대해서 정성을 다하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새로운 길을 개척하기는 쉽지 않고 끊임없는 의심과 두려움이 함께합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불안에 휘둘리지 않고 나의 자리를 지키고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 효는 양으로 끝이 납니다. 화수미제의 괘에서 각각의 효는 음은 음답게, 양은 양답게 자기 자리를 지킴으로써 오히려 새로운 변화를 일으키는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항상 하던 대로 자신이 맡은 일만을 계속하고 있다고 해서 새로운 변화의 단계가 알아서 찾아와 줄 것이라고 믿고 있을 수만은 없습니다. 각자가 자기 자신의 위치를 굳건히 지키고 최선을 다하는 것은 물론 중요하지만 그 와중에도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새로운 방향성을 찾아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쩌면 모든 것이 완벽하게 안정화된 지금이 새로운 시작을 위한 절호의 기회일지도 모릅니다.